할렐루야. 이 시간 한번 인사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할 때 어, 참 아름다우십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 지체 간에 서로 사랑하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이번 주에 월요일 날 어, 어떤 어, 잘 아는 성도님의 점심 초대를 받아서 가서 이렇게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이 성도님은 교회에서 참 신앙생활을 잘하시고 성품이 참 좋으신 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같이 대화를 나누는데 이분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자기에게 요즘 미워하는 사람이 교회에 어떤 성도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성도님을 이렇게 보면서 야, 저렇게 신앙생활 잘해도 미워하는 사람이 생기는구나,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 집사님에게 권면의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잠언 십 장 십이 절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이 말씀을 그 성도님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보면 우리가 나도 모르게 이 사랑이 점점 식어지는 그러한 우리의 삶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식어지면 무슨 마음이 생기는가 하면 미움의 마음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사랑으로 승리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아, 이번 주 말씀은 이 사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서 같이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은 가장 큰 주제가 서로 사랑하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이런 구조를 이렇게 보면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내용을 보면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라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팔 절에 가보면 바로 예수님의 제자는 많은 열매를 맺을 때 예수님이 기뻐하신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구 절부터 이 십칠 절까지 내용을 쭉 보면 사랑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쭉 이렇게 훑어나가면 결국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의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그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사랑의 열매를 맺는 원리는 무엇인가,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 은혜를 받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 갈 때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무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 그 나무가지는 바로 이 나무로부터 양분을 받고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일 절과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사 절에서 육 절까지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포도나무는 바로 예수님이고 또 그 가지는 우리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에 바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바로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에 거한다는 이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우리 모두는 돌감람나무였어요. 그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감람나무로 변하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 이십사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가지 얼마가 꺾여졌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 되었은즉 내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었은즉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얻으랴. 우리는 다 돌감람나무였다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렇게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이 되므로 감람나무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즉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바로 사랑의 열매를 맺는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이 곧 누군가 하면 예수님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 파이퍼라는 목사님이 하나님을 기뻐할 수 없을 때라는 책을 저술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우리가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성경은 바로 우리에게 열 가지 유익을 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책의 내용을 제가 좀 기록을 했는데요. 열 가지 내용인데 한번 자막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성경이 주는 열 가지 유익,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을 일깨워주고 강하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행위를 통해 성령을 공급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창조하고 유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소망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자유로 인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도 응답의 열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에게 결정적인 경고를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마귀를 물리칠 수 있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크고 지속적인 기쁨의 근원입니다. 아멘. 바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결국은 말씀이 곧 예수님이라고 설, 설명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러한 말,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이러한 유익들이 계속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는 거죠. 사랑은 사랑을 받은 사람만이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발광체가 아니라 반사체예요. 발광체라는 것은 스스로 빛을 발하는 것을 발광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사랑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포도나무에 접붙임이 되고 그 가지가 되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된다. 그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우리 성도님들 일평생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사랑의 열매를 맺는 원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함을 받을 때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함을 받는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뜻하는 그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헬라 원어로는 캐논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 캐논이라는 뜻은 자, 척도, 표준이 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옳고 무엇이 틀린지 그러한 것을 분별을 해야 될 때, 선과 악을 구분할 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육신의 생각인가 영의 생각인가 이런 것을 생각할 때 바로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될 때 우리가 바로 승리하게 되고 또 결국은 죄를 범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캐논, 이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되고 그 말씀의 기준에 따라 살아야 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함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된 죄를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느끼는 것이 있는데요, 신앙생활이 이렇게 연수가 늘면서 하나님 이것 해 주십시오, 이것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많이 해요. 그런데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런 죄를 용서해 달라는 그런 기도를 많이 안 하는 그러한 저의 모습들을 봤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기도의 순서에는 죄의 고백이 앞부분에 반드시 나와 있습니다. 죄를 고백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를 고백해야 됩니다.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겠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제가 또 하나의 딜레마가 있었어요. 저 사람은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참 신앙생활도 잘하는데 왜 저 사람이 가면 자꾸 싸움이 일어날까? 그것이 고민이었어요. 근데 제가 하용조 목사님의 큐티하면 행복해집니다 그 책을 읽으면서요, 올바른 진정한 회개와 후회에 대해서 차이를 제가 깨닫고는 아, 그 원인을 발견했어요. 어, 그 하용조 목사님의 큐티하면 행복해집니다 라는 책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교회에서 성도들이 그렇게 많이 회개에 대한 설교를 듣고도 삶이 변하지 않는 것은 회개를, 회개가 아니라 후회했기 때문입니다. 회개란 행동의 변화입니다. 어떤 사람은 부흥회 때마다 눈물을 흘리며 가슴을 치고 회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눈물에 자기가 속는 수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눈물을 흘리는 것만으로는 자신이 거룩해진 줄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고 말게 됩니다. 그것은 회개가 아니라 감상이요 낭만입니다. 회개에는 죄를 후회하고 슬퍼하는 애통이 뒤따르지만 슬픔 자체가 나의 행동을 바꾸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하용조 목사님 이야기하셨더라고요. 진정한 회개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죄를 고백하고 행동과 태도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이죠. 삶의 변화가 없고 또 이러한 행동과 태도의 변화가 없다면 진정한 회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서 잘못한 것을 깨달았다면 그것에 대해서 철저히 눈물로 회개하고 우리의 삶과, 삶과 태도가 변할 때 하나님은 그 회개를 진정한 회개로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러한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치유와 회복 속에 이웃을 사랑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함을 받기 위해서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사랑을 받고 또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올바른 기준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매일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먹으며 우리는 살 수 있을까요? 먼저 들음과 묵상입니다. 우리는 교회 예배에 참석하여 설교 말씀을 듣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 예배 시간에 가장 기억되는 것이 감동전도라 합니다. 그래서 며칠이 지나면 우리가 몇 퍼센트 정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을 기억하는가 하면요, 오 퍼센트 정도 한다는 거예요. 오 퍼센트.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볼까요? 지난 주일 설교 제목이 뭡니까? 예, 한 분 있어요, 한 분 지금. 이렇게 우리가 지난주 제목이나 지난주 설교를 뭐 했는지 몰라요. 이렇게 이제 오늘 설교에 뭔가 감동을 받았으면요, 하루 이틀 가면 아, 그때 목사님 아, 이런 것을 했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정도밖에 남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좀 은혜를 받고 뭔가 묵상되어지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기억에 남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실질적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 말씀과 이 들음과 묵상은 굉장히 적은 프로테이지를 남긴다는 거죠. 자, 우리가 한번 이 시간에 시각적으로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게임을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옆 사람과 하는데요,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만 가지고 이 성경책을 잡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고 옆 사람과 한번 빼앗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한 몇 분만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왜 제가 이 게임을 하는가 하면, 우리 신앙생활이 들음만 하면 이렇게 사탄이 와서 우리를 그냥 유혹하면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잘 듣는 방법은 읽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읽으면 한 몇 프로 정도 우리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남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손가락으로 잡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세 손가락으로 성경책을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옆 사람과 한번 빼앗아 보시기 바랍니다.
예, 별로 이것도 힘이 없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는 것 가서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힘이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말씀을 먹는 방법은 무엇인가 하면 말씀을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말씀을 읽어가고 노트하고 단어의 뜻이 무엇인가, 또 우리 교회 여러 가지 이수 과정에 가서 또 성경을 공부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몇 프로 정도 남을 것 같아요? 네, 오십 퍼센트가 남는답니다. 오십 퍼센트가. 자, 이제는 이제 두 번째 손가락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옆 사람과 한번 빼앗아 보세요. 예, 조금은 이제 힘이 생길 겁니다. 그래도 빼앗기죠. 이게 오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말씀을 먹는 방법은 무엇인가 하면요, 암기를 해야 돼요. 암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남는 것은요, 암기한 것이 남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미워할 때 우리가 암기하고 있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해라. 남아있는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성경을 암기하려고 하니까 지금 머리에 쥐가 나는 분들이 한 두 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머리가 나빠서 암기를 못합니다. 그런 분들은요, 돌에다 글을 세워놓으면 절대 지워지지 않습니다. 평생 가는 거죠, 평생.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이 주어지고 미운 사람이 생길 때마다 암기되어 있는 말씀은요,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서로 사랑해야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런 말씀을 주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암기할 때 승리하는 신앙생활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을 이렇게 먹는 방법은요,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듣고 읽고 공부하고 암기한 것을요, 계속 묵상을 하는 거예요. 묵상은요, 되새김질이에요. 계속적으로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왜 사랑해야 되는가? 아, 예수님께서 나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나를 사랑해야지. 그럼 나는 누구를 사랑할 것인가? 옆집에 사는 김개똥을 사랑해야지. 그러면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내일 밥이라도 사줘야 되겠다. 뭐 이렇게 자꾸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구체적인 적용점까지 나오는 것이 묵상이에요. 그리고 나서는요, 말씀을 먹는 마지막 단계는 무엇인가 하면 적용이에요. 적용이 없는 성경 공부, 적용이 없는 암기는요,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 삶의 태도의 변화가 나타나고 행동의 변화가 나타나려면요, 삶이 변해야 돼요. 우리가 세상에서 왜 지탄을 받는가 하면요, 크리스찬들이 말은 잘하는데 삶의 변화가 없다는 거죠. 천주교가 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그 천주교에 가려고 하는 주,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요, 그 사람들은 행동이 있다는 거죠. 행함이 있다는 거죠. 물론 그것은, 그것이 다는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본질이 중요하고 그 본질 속에서 어, 좋은 열매들이 나타나는 것이, 이것이 어, 아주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매일 먹음으로 죄를 짓지 않고 죄를 올바로 구분하고 또 사랑의 열매를 맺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사랑의 열매를 맺는 원리는 항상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때 사랑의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기 보면 중요한 기도 응답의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또 우리를 인도할 때 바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렉 어, 그렉 롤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품은 실험 기도라는 책에 보니까 기도에 대해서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 살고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원하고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면요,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그냥 나 중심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의 기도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기도에서 보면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은 예수님 내 마음대로 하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는 그러한 기도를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사십이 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자 다음으로 넘어가셔야 되는데, 예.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은요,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뜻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이렇게 신앙이 깊어갈수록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을 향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대로 기, 어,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쭉 내용은 무슨 내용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요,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쉽게 사랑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은요, 이 사랑하는 것이 굉장히 힘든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오늘 이 성경 본문에서 우리에게 부탁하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서로 사랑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왠가 하면요, 우리는 서로 형제 자매예요. 그리고 우리는 다 천국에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형제요, 자매요, 또 나이 많으신 분들은 부모처럼 우리가 생각하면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성경적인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를 미워하는 원수들까지 사랑할 것을 바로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어떻습니까? 갑자기 이 시간 우리들을 미워하는 사람, 앞길을 막는 사람, 모욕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나지 않습니까? 이민 생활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민 생활을 살다 보면요, 나를 속이기도 하고 나를 모욕하기도 하고 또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그 나를 미워하는 사람, 원수와 같은 사람들을 기도, 기, 위해 기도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거나 품을 수 없어요, 사실은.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 원수와 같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그렇게 기도해 보자는 거죠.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 원수와 같은 사람들을 기도하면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하면요, 나의 마음에 그러한 문제들이 해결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찾아온다는 거죠. 그 사람은 변하지 않을지 몰라요. 그 환경은 변하지 않을지 몰라요. 그렇지만 나 자신은 이미 변한 거죠. 내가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사랑하니까 나 자신은 이미 이 마음에 천국이 임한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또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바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는 바로 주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이 시간에 누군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원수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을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항상 기도하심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살펴본 성경 말씀을 이제 요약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는 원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는 발광체가 아니라 반사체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지 그 사랑으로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함을 받을 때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결국은 뭔가 하면요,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떠나 있는 그 성도님들을 향하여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많은 사람들 때문에 그 상처를 받은 성도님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분들에게도 예수님은 다시 말합니다. 나의 품으로 돌아오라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바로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사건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항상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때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우리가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할 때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 원수와 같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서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사랑의 열매를 맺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